차 가지고 둡니까? 가는 거지. 이게 뭐야? 이게 바로 꼼수죠. 꼬시는 거예요. 자, 후수 원앙마로 응수할게요. 마진출하고 면포. 전형적인 동네 장기 스타일. 일단은 차길 확보. 이게 조를 어? 이런 행마는 사실 지양하셔야 됩니다. 지향 말고 지양. 이런 거는 두는 건 별로예요. 사선이면 상과 마가 조를 지켜주지만 올라오는 순간 얘는 묶입니다. 초차 들어선다라는 거니까, 들어서서 나온다라는 거니까 미리 위치 선점. 자, 그리고 천천히 갈게요. 이 초차가 일단은 갇혔거든요. 얘가 활용이 안 된다라는 거죠. 이거 원앙마에서 귀마한테 양차 합세 가는 건 진짜 드문데 양차 합세 한번 가볼게요. 띄웠기 때문에 약점은 우변이라는 거죠. 그럼 어떻게 가야지. 어? 뭐야? 잡으면 안 되네? 잡으면 포가 쉬운다라는 소리네요. 마진출. 떡밥을 던지셨어 지금. 전투해야죠 이건. 우진 전투하겠습니다. 아니에요. 인공지능 아닙니다. 잡고. 어? 야. 아, 삼시가. 야, 이 뭐야? 아니, 이것까지 연기라고 하면 좀 너무 하시는 거 아닙니까? 어떻게 알았지? 이번엔 진짜 티 안 내는데? 차 가지고 둡니까? 가는 거지. 조를 잡고 차포되니까 차와 포졸 교환인데 장기는 형태예요. 마가 걸리고 마가 피하면 졸이 죽습니다. 여기 졸도 걸려있지. 그냥 차 한 마리 주고 싹쓸이 한다라는 거예요. 이게 뭐야? 이게 바로 꼼수죠. 꼬시는 거예요. 가행을 부리신다? 차가 차를 잡고 병이 말을 잡아도 돼요. 근데 제가 이거 안 잡을게요. 아, 그냥 잡을게요. 마도 잡고 상도 잡고 지천에 먹을 게 널려 있습니다. 병이 상 잡고 포가 바닥 가서 밀고 밀어서 장군? 그런 것도 있네. 지금 궁이 올라와서 돈다라는 뜻이네. 그러네. 일리 있네. 상 잡고 온다라는 뜻이네. 뭐 걱정합니까? 다 잡아. 오면은 여기 병 한 마리 줄게요. 상 한번 주세요 해놓고 쌍포를 감당 못합니다.
자, 살을 닫을게요. 아니, 상 나갈까 이렇게? 상이 나갈게. 이게 보세요. 여기서 더 꼼수 한번 갈게요. 이게 조를 당기어서 상을 지킬 수 있으니까. 아니야. 잡고 갑니다. 좋아요. 장군. 쌍포에 전형적으로 녹아내리는 장면이죠. 면포 돌아와주고. 이런 거는 살리는 게 아닙니다. 이런 애들은 그냥 드세요 하고 주는 거예요. 여기 장군 노림수 있으니까. 공격 가야지. 차 한번 걸어주고. 이 차가 상당히 위험하죠. 자, 장을 치면은 마가 막아야 되고 포를 다시 위로 넘겨서 장 치면 차가 죽으니까 귀마가 올라와서 다리를 더 놓거든요. 그때 마가 진출하면은 초마가 그냥 사망입니다. 일단은 보세요. 장군 한번 치고 살을 빼면은 이 차가 살릴 수가 없죠. 장군 한번 치고 한 번 더. 후손 원앙마로 똑같이 가볼게요. 상대 기력을 업그레이드 시켜 드리려면은 어디서 잘못 뒀는지 스스로 느끼셔야 돼요. 자, 아이고 아이고. 먼저 들어서나? 똑같죠? 똑같아. 국 내리고 똑같이 양차 합세. 아, 이번에 좀 바뀌셨네요. 응수가. 그럼 마진출. 원리가 비슷해요. 전투를 붙인다. 전투. 결국은 깨는 맛이 비슷하다는 거죠. 쓰면 어떻게 해? 지금은 못 가지. 쉬우니까. 자, 여기서도 꼼수 꼬실게요. 차가 우변을 가면은 상이 나옵니다. 차가 조를 잡으면 포가 넘어서 차를 씌우겠죠. 그렇죠. 여기서 차 가지고 둡니까? 한번 외쳐줄게요. 갑니다. 상이 나오지. 잡습니다. 넘죠? 잡습니다. 마가차를 잡지? 잡습니다. 졸 걸렸지. 밀지? 한 박자 두 박자. 여기까지 봤어요. 일단은 장기 형태지 차로 두는 거 아닙니다. 어? 이거 신경 안 쓰죠. 지금 졸 잡고 돌진이죠. 마가 졸 잡을 수 있으니까.
야야야. 아니 너무하네. 양차? 양차는 좀 무리지? 좋아요. 잡고 잡고 포 걸어주고 궁 틀겠지? 대충 때려. 마포대하고 상진출해서 조를 걸고 포가사를 걸고 양빵 잡고. 야, 이 마가 나오는 수가 있네요. 상병이 양빵이네. 그렇다면은 여기를 안 잡을게요. 나오면 하나 주겠습니다. 상 한 마리 줄게요. 왜냐면은 지금 저는 차가 없는 게 아니에요. 차가 없는 게 아니고 차가 5마리인 겁니다. 상대는 이 궁성 빼고 하나, 둘, 셋, 네 개밖에 안 되지만 저는 소형차만 5마리예요. 제가 밀어줄게요. 이거 나중에 마가 나오는 수, 역습하는 수 차단, 사선 침투 1, 2 있네. 아 그러네. 1, 2가 있네. 잠깐만요. 그럼 이거 막아줘야지. 여기까지 막아줘야 돼요. 침투까지 막아줘야 돼요. 여기도 살려야죠. 살려야죠. 두 박자. 귀찮네. 사 닫고 이게 차가 좌측 온다라는 소리인데 하포하고 이제 선장군 날아갑니다. 포가 넘어와야 돼요. 안 넘어오면 선장군 날아가고 궁이 돌아갈 때 상이 진출하면서 차를 선수로 걸고 장군 치면 무너져요. 형태 우형됩니다. 이게 한 칸 들어선다라는 뜻이거든요. 일단 장군 한번 때리고 안 무너지나? <laughs> 잠깐만, 병만 죽었나? 장군 한 방 더 때리고. 아니 병만 죽었네? 안 무너지네? 안 무너지네? 아하, 안 무너지나? 사선까지 넘어올 것이고 당깁니다. 병을 잡으면 병 또 당기면 포가 여기밖에 없죠. 병 밀면 죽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거 뭐 잡을 타이밍이 안 나오죠. 중포로 가세요. 밀고 이게 마가 이제 한 박자 뭐 두 박자 세 박자 여기 자리 맞추려고 하겠죠. 넘고 들어가야 됩니다. 난리 났지 뭐 이제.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차장 치고 들어가면 마장 있나? 난리 났네.
쓸어주고 나중에 포다리가 될 수 있으니까 쓸어주고 하나밖에 없죠. 마장 맞으니까 궁 들어가면 마장 맞으니까 오면은 들어가면 돼요. 제 병을 제가 이게 쓴 거는 여기 왔을 때 포다리도 빼기 위함이었거든요. 자, 궁 들어오고 아무 문제 없습니다. 아무 문제 없어요. 살을 옆으로 뺀다라는 뜻이죠. 그런 뜻이네. 문제가 좀 있나? 자, 올라가겠습니다. 야, 공격적으로 가겠습니다. 올라가겠습니다. 투입하겠습니다. 하포를 가면 포가 이번엔 위로 넘을게요. 아이, 귀찮네. 위로 넘고 이 마가 들어올 확률 매우 높죠. 마장치고 여기 포 잡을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 마포대 하면은 제가 더 앞서는데 글쎄 차가 5마리라서 저도 이게 병 당기고 둘 수 있어. 이건 뭐야? 이 포가포는 못 넘죠. 당겨주고 상대가 마가 내려왔다가 올라와서 이 포 잡으면서 장친다 이런 의미네. 그렇죠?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런 거는 일단 진마초 졸 쓸어서 첫수 이거 첫수 강좌 보고 오시면 됩니다. 면포 안착하고 상대는 좌원앙마죠. 진마초포를 면포로 안착시키는 좌원앙마 장기. 차를 빠르게 뽑고 이 세 번째 줄을 잡을 거거든요. 세 번째 줄. 아니, 좌원앙마가 아니고 우원앙마구나. 아이고 아이고. 자, 중앙조 열고 귀상이 진출해서 우진 공략해 볼게요. 자, 귀상 진출. 이런 귀포를 넘고 똑같이 중포? 똑같이 중포 한번 가볼까요? 자, 병을 밀 수도 있고 뭐 살을 들 수 있습니다. 두 가지 중 하나가 나올 확률이 매우 높고, 그렇죠? 여기서 쓱 은근슬쩍 중앙 상위 진출할게요. 이건 무슨 의미냐면요, 노림수를 간다라는 거. 노림수. 농포전을 통해서 한 차를 잡을 수 없을까? 노림수 한번 갑니다. 차가 올라오나요? 자, 갑니다. 다리가 두 개. 상위 중앙 진출해서 다리를 두 개 만든 거예요.
다시 옵니다. 쉬웁니다. 차가 한 칸 옆으로 빠지면 면포가 넘어서 차가 죽습니다. 이렇게 견인. 대표적인 농포 공격 전술 교과서 장기입니다. 이 그냥 원래 암기해야 되는 수예요, 여러분들이. 이 다리가 두 개. 이런 견인수가 있는데 이게 많이 나오는 장면은 아니에요. 응? 아, 상이라도 잡자. 장군 한번 치고 먹어. 멍군. 다리가 하나, 둘, 세 개. 아, 이런 수가 있었어요? 그러네. 일리 있네. 그럼 차포대네요, 차포대. 지금 병을 물론 칠 수 있는데 여길 치는 것보다 일단 돌아오는 게 낫겠죠. 자, 돌아와주고 귀포를 빠르게 안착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맞으세요. 그래도 차를 잡았으니까 그렇죠, 유리하죠. 자, 이건 초반에 차 잡는 그 노림수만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넘어가겠습니다.